안녕하세요, 다먹입니다. 오늘은요, 수육대장에서 삼겹수육이랑 통삼겹수육 준비했어요. 어, 다 준비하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서 반절씩 준비했고요. 같이 먹을 불닭볶음면 라이트입니다. 어, 김치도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그리고 음료는 콜라 준비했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번에는 불닭볶음면. 음. 두 개 조합이 진짜 좋아요. 한 번 더 먹겠습니다.
엄청 기대되는 이 마늘 소스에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. 달짝지근하니 맛있어요. 아이고. 아. 김치가 꼭 있어줘야 돼요.
통으로 먹어볼게요. 음. 어, 에어프라이어에 돌린 거랑 전자레인지 돌린 거랑 맛이 달라요. 어, 근데 에어프라이어도 맛있다. 약간 전자레인지는 촉촉한 느낌이고 이거는 기름기가 좀 빠져서 담백한 느낌? 음, 맛있어요. 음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또 봐요. 안녕.